아이유, 아이브, 에스파, NCT 그리고 윤종신, 이름만 들어도 너무 유명한 아티스트들이죠. 이 아티스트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전혀 공통점이 없을 것 같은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카카오의 지배구조 아래에 있는 연예 매니지먼트 레이블들의 소속 아티스트라는 겁니다. 카카오는 원래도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던 기업이었어요. 멀리 갈 것도 없이 멜론이 카카오 계열이잖아요. 하지만 최근 SM엔터테인먼트 지분까지 인수하면서 카카오는 명실상부 대한민국에서 내로라 하는 엔터기업이 됐죠. 엔터 사업은 카카오의 아픈 손가락, 즉 내수기업이라는 꼬리표를 뗄 수 있는 가장 좋은 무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카카오는 현재 콘텐츠와 모빌리티를 글로벌 사업의 핵심으로 꼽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사업 모두 현재 글로벌 진출이 막 장밋빛 미래가 펼쳐져 있다, 이런 느낌은 아니죠. 카카오의 콘텐츠 사업은 일본에서는 굉장히 선전하고 있지만 최대 시장인 북미 쪽에서는 네이버 웹툰에게 확연히 밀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웹툰, 웹소설 작가에게 소위 갑질을 했다는 이유로 공정위의 제재까지 받으면서 이미지에도 타격을 입었죠. 모빌리티 역시 국내에서는 카카오가 가장 잘하는 사업 가운데 하나지만 해외에서 성공 가능성이 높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해외에 지배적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경쟁자가 너무 많거든요. 우버가 대표적이고 각 나라의 토종 서비스들도 상당히 많죠. 카카오티가 우리나라의 토종 서비스로 우리나라에서 성공한 것처럼요. 카카오는 카카오 모빌리티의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해 이 시장들을 공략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카카오의 노림수가 먹혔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품어봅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카카오에게 가장 큰 무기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엔터 사업입니다. 소위 국뽕에 너무 취하고 싶지는 않지만 사실 K-팝은 이제 정말 세계적인 문화가 됐잖아요. 당장 K-팝 그룹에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등 한국인이 아닌 멤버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돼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BTS나 블랙핑크 같은 그룹의 인기는 그야말로 세계적이란 말이에요. 여담이지만 제가 출퇴근할 때 항상 서울 삼성동 코엑스를 지나게 되는데 그러면 정말 정말 외국인들이 많아요. 이런 데는 정말 K-팝의 힘이 컸잖아요. 각설하고 다시 본 얘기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시장을 뚫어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역은 두말할 것도 없이 북미입니다. 북미를 공략하면 사실상 세계를 공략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예전에 British Invasion이 그랬고 레게 붐이 그랬던 것처럼요. 카카오는 SM엔터테인먼트와 함께 북미의 통합법인을 세우고 소속 아티스트들의 글로벌 진출을 적극 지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우리나라에서 최정상의 인기를 끌고 있는 걸그룹 아이브 역시 미국의 메이저 3대 음반사 중 하나인 소니뮤직 산하 레이블 컬럼비아 레코드와 파트너십을 맺으며 본격적인 북미 진출을 예고했습니다. 아이브가 미국인들의 환호를 들으며 키치를 공연할 날이 멀지 않았다는 얘기죠. 물론 엔터 사업에도 장밋빛 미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SM을 인수하면서 주가 시세 조작 문제로 김범수 창업주가 수사까지 받고 있는 상황은 카카오의 엔터 사업에 상당한 사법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죠. 만약 카카오의 SM 주가 조작이 사실로 드러난다고 하더라도 이미 카카오가 확보한 SM 지분 자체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하지만 엔터 사업은 소비자를 직접적으로 상대하는 이 세상 어떤 사업보다 팬덤이 중요한 사업이잖아요. 당연히 기업의 이미지 관리는 엔터 사업을 진행할 때 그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법정 싸움의 결과가 카카오의 SM 지분 자체는 전혀 영향이 없다고 하더라도 카카오 엔터 사업의 이미지 자체가 악화된다면 카카오의 엔터 사업에는 상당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카카오의 엔터 사업은 아직 앞길이 창창한 사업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카카오의 간절한 소원, 글로벌 진출에 커다란 무기가 될 수 있는 사업이기도 하고요. 마치 멜론 뮤직 어워드처럼 서두에서 말했던 카카오 산하 레이블 소속 아티스트들이 모두 함께 미국에서 합동 콘서트를 벌이는 꿈을 한번 꾸면서 오늘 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